여러분 안녕하세요. 코미녀입니다. 자, 오늘은 버추얼 프로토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지속적으로 폭락을 하고 있는데요. 저는 버추얼 프로토콜의 대형 호재를 정확하게 입수를 했습니다. 제가 방송에서 말씀을 드릴 거고요. 영상 시청 끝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버추얼 프로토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24%가량 폭등세가 나왔고요. 지금 현재 이제 슬슬 바닥이 잡히고 있기 때문에 준비를 해야 될 시점이다라고 보여지고 있어요. 그래서 고가 대비해서는 너무 많이 빠지긴 했지만 버추얼 프로토콜은 호재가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준비를 해야 될 타점이에요. 그래서 제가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니까 영상 시청 전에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버추얼 프로토콜은요, 우리 소통방에서 이때 매수가 들어갔어요. 그래서 조정도 없이 그냥 쫙 올라갔기 때문에 대박을 쳤던 코인이 버추얼입니다. 지금 현재도 끝난 흐름은 아니고요. 버추얼 프로토콜 관련해서 제가 방송을 좀 많이 했었는데 제가 2월 6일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상장 공지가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잠깐 확인해 볼게요. 자, 그리고 제가 공식 거래소에 들어왔는데 new token의 리스팅이라고 해서 이 목록에 버추얼이 있는 거를 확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며칠 이내로 또 상장 공지가 나올 수가 있어요. 자, 제가 이때 말씀드렸는데 정말 2월 6일에 거래소 공지 뜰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려서 결국에는 딱 일주일 뒤에 크라켄 상장 공지가 나왔어요. 그래서 저는 말씀을 드렸었고요. 제가 거래소 관련한 정보를 빠르게 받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방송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 소통방에서도 다 알고 있었던 사실이고요. 자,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는 크라켄의 선물 공지까지 나왔습니다. 20배 레버리지로 활성화됐다라고 해서 선물 상장 공지까지 나온 상황이고요. 그리고 정말 며칠 이내로 계속해서 이렇게 상장 공지가 뜨고 있는데 데스크라는 거래소에서도 버추얼이 상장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상장빔 나오고 있는 거를 확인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상장 공지가 줄줄이 나온다라는 거는 1tier 상장 공지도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좋은 신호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이런 루머가 돌고 있습니다. 코인베이스에 상장을 시키기 전에 크라켄이 버추얼을 리스팅했다. 그래서 결국에는 코인베이스 공지가 뜰 거라는 소리예요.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코인베이스 상장까지 기대가 되고 있기 때문에 빵하고 터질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버추얼 프로토콜 공식 트윗에서 영상이 하나 올라와서 보시도록 할게요.
Agent Society,
GM.
GM.
where agents do business together.
자, 영상에서 이렇게 말을 하고 있지만 do business together라고 했어요. 협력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일론 머스크랑의 협력이 있을 거다라고 암시를 하고 있기 때문에 버추얼 프로토콜은 아무래도 AI 관련 코인이기 때문에 협력이 있을 수 있다라는 거죠. 일론 머스크는 최근에 그록3를 공개를 했습니다. 그리고 XAI에 60억 달러를 투자를 했었는데 최근에 투자금을 늘려서 14조까지 늘린 상황이에요. 자, 코인베이스 개발자 플랫폼에서 버추얼을 스폰서로 지목을 했습니다. 직접적으로 스폰서가 돼 있는 상황인데 직접적으로 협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코인베이스 상장은 정말 시간 문제라고 보여주고 있고요. 코인베이스 월렛 기반한 관리 기능을 추가하면서 브라이언 암스트롱 코인베이스 CEO로부터 지지를 받았다라고 나와요. 그래서 결국은 코인베이스 상장이 정말 임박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자, 최근에 코인베이스가 팝캣이랑 펭구를 2월 13일에 상장을 시켰습니다. 자, 저는 거래소 관련한 정보를 빠르게 받고 있기 때문에 펭구가 코인베이스 발표가 뜬다라는 거를 제가 2주 전부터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방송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우리 소통방에서는 디테일한 정보까지 다 드렸기 때문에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자, 버추얼 프로토콜 관련해서도 거래소 관련한 극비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010-5933-3168번호로 버추얼 세 글자 저한테 보내주시면은 최대한 오픈해드릴 거니까 정보 제공 100% 무료예요. 저한테 버추얼 세 글자 보내주셔서 정보 받아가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거래소 관련한 정보는 극비다 보니까 제가 방송에서는 그대로 오픈을 하지는 못하는 거 양해 부탁드리고요. 지금 버추얼 프로토콜 같은 경우는 이제 하락폭이 슬슬 잡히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맥점을 잡게 됐을 때 신고가까지 바라볼 수가 있다라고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1tier 바이낸스 그리고 코인베이스까지 열려있기 때문에 맥점을 잘 잡았을 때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가 있는데요. 우리 소통방에서는 고배로 선물 진입까지 하다 보니까 매일같이 이렇게 수익이 나고 있거든요. 자, 지금 현재 현물로만 하시게 됐을 경우에 돈을 벌 가능성은 거의 줄어듭니다. 완전히 이제 불장에서는 현물로만 가능하신데요. 지금은 불장은 아니에요. 약간 꺾였기 때문에 현물로만 하면 돈을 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소통방에서는 50배, 100배로 진입을 하다 보니까 순식간에 100% 수익이 나는 게 기본이에요. 1%만 올라가도 수익이 100%가 나는 거라서 이렇게 처음이라고 하셨고요.
그래서 선물 진입을 하고 있기 때문에 돈을 크게 벌고 있고요. 큰 수익을 얻으시려고 하신다라면은 선물을 같이 해야 됩니다. 이런 정보까지 우리 소통방에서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 저한테 버추얼 세 글자 연락을 주시면 정보 제공 무료로 말씀드릴 거니까 저한테 연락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페페코인에 4만원 투자했는데 700억의 수익을 올렸다라는 기사가 나왔어요. 그 비결은 극초기에 선점을 하는 건데요. 10,000원에서 5만원 소액 투자했는데 진짜 눈덩이처럼 불어나서 수백억의 수익을 올릴 수가 있는 방법이 극초기 선점을 하는 겁니다. 제가 그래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말 역대급의 밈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베이비 브로콜리인데 정말 대박 터질 거라고 보고 있고요. 아직 소문이 나지 않은 상황입니다. 지금 극초기 단계에 있어서 빠르게 잡는 게 기회라고 보고 있어요. 자, 자오창펑의 반려견 브로콜리를 모티브로 해서 베이비 브로콜리가 탄생을 했습니다. 바이낸스 창업자 반려견 브로콜리가 밈코인 광풍을 일으키고 있다라고 기사까지 나온 상황인데, 자, 베이비도지 재단 측에서 만들었기 때문에 정말 대박을 칠 가능성이 엄청나겠죠. 초대형급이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6%는 이미 소각이 됐고 유동성은 15%인데, 자, 물량이요 10억 개밖에 되지 않습니다. 베이비도지 같은 경우는 42경계잖아요. 그래서 물량이 너무 많아서 홀더분들께서 소각을 원하시지만 베이비 브로콜리 같은 경우는 10억 개밖에 되지 않아요. 그래서 물량이 없어서 품절각이다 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베이비도지 같은 경우에도 극초기에 이렇게 선점을 하신 분들은 진짜 엄청난 수익 가져갔습니다. 그래서 제2의 베이비도지가 될 것이다 라고 보고 있고, 이렇게 극초기에 잡아야 엄청난 기회가 오는 건데요. 지금 차트가 진짜 수직으로 상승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정말 기회가 되는 건데 홀더가 1300명밖에 되지 않습니다. 자, 베이비도지는 홀더 수가 180만 명이잖아요. 자, 그래서 홀더가 10,000명, 2만 명 넘어가기 전에 지금 초기에 선점을 해야 된다라고 보고 있어요. 자, 베이비 브로콜리는 BNB 체인에서 가장 귀여운 밈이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공식 홈페이지 보면은 왜 베이비 브로콜리인가요? 라고 나와 있는데 BNB 체인은 작은 토큰을 좋아하기 때문에 베이비가 탄생을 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바이낸스 창립자 반려견을 모티브로 해서 바이낸스 상장까지도 기대가 되고 있는 거고요. 자, 정말 홀딩을 하면은 부자가 될 것이다 라고 소개까지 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베이비도지 재단 측에서 만들었다 보니까 초대형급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베이비도지 재단 측에서 500만 개를 자오 창펑한테 보냈습니다. 이렇게 후원을 했을 경우에 진짜 대박을 치는 상황이 많이 나오고요. 예전에 코난이라는 밈코인이 있었어요. 이렇게 검은색 강아지인데 브로콜리랑 상당히 비슷한 밈코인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트럼프의 반려견을 모티브로 해서 이 코난이라는 강아지가 있었는데, 자, 이 코난의 개발자가 트럼프한테 200억 개로 후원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후원을 하고 나서 이 코나는 진짜 대박이 났습니다. 2월 25일에 이때 후원을 했는데 트럼프한테 후원하고 나서 500배 올라갔어요. 5만% 터졌고요. 베이비 브로콜리도 이렇게 될 가능성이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정말 기회인 거고요. 자, 베이비 브로콜리 진짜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 지금 정말 기회니까 기회 잡아가실 분들은 저한테 연락 주시면 되시고요. 자, 이 트럼프 코인도 저한테 구매 정보 빠르게 받아가신 분들은 1시간 만에 바로 잡아서 진짜 졸업하셨어요. 4달러 선에서 잡아서 80달러 찍었기 때문에 하루 만에 20배 됐습니다. 정말 대박 났고요. 졸업하신 분도 계세요. 시로네코, 제가 비상장일 때 말씀드려서 시바이누 재단이랑 손잡아서 초대형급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때 잡으신 분들 진짜 1000만%가 상장빔 터졌기 때문에 구매 정보 받아가신 분들은 진짜 대박 난 거고요. 1000에다가 10,000% 진짜 이런 숫자가 터졌습니다. 10,000원 나오니까 10억이 되는 이런 상승까지 나와서 이 시로네코로는 졸업까지 하신 분들 계세요. 자, 정말 초기에 잡아야 이런 상승이 나오는 건데요. 베이비 브로콜리 같은 경우는 공급량이 10억 개, 그리고 홀더 수가 지금 1300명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 정말 유명해지기 전에 선점을 해야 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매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010-5933-3168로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면은 자, 이 정보 오픈해드리도록 할 거고요. 어떻게 구매해야 되는지 다 설명드릴 거니까 저한테 연락 주시면 되시는데, 이 밈코인 같은 경우는 소액으로 하셔야 돼요. 그래서 1,000만 원, 2천만 원 다 들어가면은 진짜 마이너스 90%가 될 수가 있는 것도 이런 밈입니다. 그러니까 오락성이 상당히 다분하기 때문에 고액을 들어가시면 안 되세요. 소액 투자만 하셔야 되시는데, 자, 소액으로 투자를 해서 어느 정도 익절을 한 다음에 우리 소통방에서는 선물 진입을 하고 있다 보니까 돈을 크게 벌고 있습니다. 37,000달러 번 거 저한테 인증하셨는데 감사하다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50배, 100배로 고배로 진입을 하다 보니까 돈을 벌 수밖에 없어요. 순식간에 100% 돌파해서 이런 거 처음이라고 하셨는데요. 자, 우리 소통방에서는 100배로 진입을 하다 보니까 1%만 올라가게 돼도 내 수익은 100%가 되는 겁니다. 현물 같은 경우는 1배잖아요. 1배로 했을 경우에 진짜 돈을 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선물이랑 같이 해야 돈을 크게 불릴 수가 있어요. 이런 정보 다 드리고 있으니까 010-5933-3168번으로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은 최대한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이 베이비 브로콜리 정말 기대가 되고 있고요. 이렇게 극초기 밈코인 같은 경우에 저한테 문의가 진짜 폭주를 하고 있어서 하루에 30분한테 정보 오픈해드리고 있으니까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면 최대한 오픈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우리 소통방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